근데 이거는 상관없나?
공구는 이거는 영상은 이렇게 올려놓으면 내리거나 하지 않아. 그리고 계속 있잖아.
아, 음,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냐면 내리지 않지 유튜버는. 왜냐면 그게 조회수랑 시청 시간이 그걸 비공개거나 내리면 거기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.
아, 보여줘야 되는,
그러면 구글에서 돈이 들어오는 데서도 그리고 지금 딱 이제 수익화가 될 수 있는 단계인데 만약에 그 비공개를 했다.
음, 사감이 되네.
그럼 그만큼이 또 차감이 되기 때문에 다쳐. 그래서 본인도 좋지 않지.
음, 그러네.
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용을 얼마큼 주는데 조금 많이 주고 하는데도 넣어보고 돈을 안 주고도 할 수 있는데 협찬을 해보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공구들 많이 해.
음, 음.
이날부터 이날까지 3일씩 또는 일주일씩 너가 공구 이날 기간 걸고. 그러니까 보통 물건값을 조금 비싸게 잡아놓는 게 할인도 해줘야 되지. 할인 안 하고 공부하는 사람이 그냥 네이버 가도 똑같이 나오면 거기 가서 왜 사겠어, 소비자들이.
근데 자기가, 음,
공구의 싼 맛이니까 이 사람을 신뢰하고 여기서 사주는 거잖아. 가격도 내려야지, 마진도 줘야 되지. 그러니까 이제 애초에 내가 팔 생각 안 하고 그냥 아싸리 많이 높여놓고 그렇게 들어가는 거지.
우리 같은 경우는 이미 커트에서 이제 엄청 저렴하게 이제 올려놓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려니까 엄청 힘든 거야.
힘들지.
어,
그러니까 너 같은 경우는 거기서 마진 주고 뭐 하고 나면 마이너스니까 차라리 얼마를 주고 올려주세요. 예를 들면 이렇게 구독자 많은 사람들한테 300만 원, 500만 원 그냥 써버리고 하면 그게 그 이상들을 다 뽑는 거를 실제로 이제 봤으니까 그것도 뭐 그게 정답이라고 말은 못하지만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유도를 하고 너 링크를 주면은 네 링크로 유입이 다 되잖아.
음, 음.
그럼 굳이 최적화 돌리고 광고 돌리고 이렇게 안 해.